아이, 맛있는 면 요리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아, 저 라면, 우동, 짬뽕, 칼국수, 냉면. 아, 나 진짜 하나 결정장애 와가지고 짜, 뭘 먹어야 될지 뭘 먹어야 될지 도저히 뭘 모르겠다. 아니, 도대체 이 맛있는 면 요리를 한 번에 호로록 할 수 있는 이런 장소 없을까요? 오늘 제가 상륙할 장소, 바로 인천의 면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누들 플랫폼인데요. 그나저나 오늘 그 작전명이 뭔가요, 피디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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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지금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단번에 멋지게 오늘 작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하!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 이, 이게 또 이 짜장면의 상징적인 거거든요.
배달통.
야, 오랜만에 보니까 또 반갑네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유, 또 이렇게 혼자서 짜장면을 드시고 계시네요. 예, 마침 또 어제가 이 블랙데이였잖아요. 얼마나 외로우셨으면 제가 또 앉자마자 바로 얘기를 하고 계세요. 아유, 진짜 괜찮아요. 인생은 혼자예요. 알겠죠? 선생님, 짜장면 맛있게 드시고 화이팅! 화이팅! 예.
상현 씨는 블랙데이 때 짜장면 안 드셨나 봐요?
피디님, 나한테 왜 그래요? 에이, 진짜. 우와, 쫄면에 면발을 뽑는 기계인가요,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네, 이거 광신제면이라는 곳에서 기증했대요.
광신제면이요?
네.
어, 피디님 오늘 공부 좀 하고 오셨나봐요. 어...
근데 광신제면에서 왜 기증했을까요?
<clears throat> 어디 보자. 그 좋은 마음으로 소주 하나만 주세요, 선생님.
상현 씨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이또 어떻게 찾았어요, 진짜. 아, 저 혼자 있고 싶으니까 아, 좀 자리 좀 잠깐 비켜주세요, 진짜. 아, 맛있는 우동 감사합니다. 가주세요, 가주세요, 좀. 아, 아, 술 안 먹었어요. <laughs> 자.
요거 한번 호로록 여름에 호로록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바지락 칼국수, 요 육개장 칼국수 사랑합니다. 칼국수. 차가워 너무나 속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냉면. 어. 오늘의 작전명, 인천에서 탄생한 최초의 면을 찾아라. 정답은 바로 짜장면. 예! <laughs> 제가 요 짧은 또 토막 상식으로 하나의 짜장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짜장면이 최초로 이 판매한 게 바로 공화춘이에요. 우리 인천 시민분들 진짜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왜냐? 짜장면의 최초, 짜장면 최초 판매한 지역에서 지금 팔고 계시니까요. 어쨌든.
오늘 인천 상륙작전 성공!
실패! 정답은 짜장면 그리고 쫄면이에요. 쫄면.
쫄, 쫄면이요? 아니 그래 애당초 작전명을 뭐 두 개를 찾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야죠. 아 저는 한 개만 찾는 줄 알고 한 개만 얘기했잖아요.
아, 상현 씨 미션지를 잘 보셨어야죠.
어, 미션 갖고 와보세요. 저 자신 있어요.
봐봐요, 여기. 짜잔. 짜잔.
이거 반칙이죠. 아이 미워. 아이.